그렇게 해서 이제 대략적인 신라젠 대표가 왜 구속이 됐고 어떤 점으로 기소가 됐는지 여부를 이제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신라젠 사건이 어떤지 대략 이해는 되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은 과연 이 신라젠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뭐 이런 사실을 몰랐잖아요. 전혀 밝혀진 것도 없었고 뭐 BW 돌리기도 몰랐고, 그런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피해를 좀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소송이 있죠. 이제 문은상 씨를 비롯한 경영진들이 이 사기적 부정거래를 통해서 BW를 확보한 이 사건도 소송을 할 계획도 있으시다고요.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어쨌든 신전무 외 문은상 씨 사건은 계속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그 피고인 중에 일부는 지금 보석을 신청해서 또 그 불구속 상태가 된 것 같은데요.
예.
그런 내용을 보면 아마 신주인수권부 사채 관련돼서 배임 행위는 또 피고인들도 많기 때문에 아마 사건이 좀 신전무 사건보다는 좀 오래 지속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 배임이 유죄로 확정되면 사실은 지금 BW 문제도 한 2천억 정도 이제 신라젠에 손해를 가했고, 아까 특허 문제도 한 30억 정도, 그리고 스톡옵션 같은 경우도 상당한 금액이 신라젠의 피해를 가한 거 아닙니까?
예. 예. 38억.
그럼 결국은 이 모든 손해가 신라젠에 다시 반환돼야 되는 것입니다.
예.
왜냐하면 공소사실 그대로 신라젠의 손해를 가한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이 신라젠 주식을 매수한 사람이 문은상 씨 당신이 이제 회사에 대해서 손해를 가한 거를 나한테 달라고 이런 소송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법은 어떤 그 조항을 두고 있냐면 주주 대표 소송을 두고 있습니다. 주주 대표 소송은 소소주주가 상장사 같은 경우는 1만 분의 1 주식에 해당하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자가 우선은 회사에 대해서 지금 어쨌든 지금 문은상 씨가 회사를 끼쳤으니까, 손해를 끼쳤으니까 회사가 나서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해라.
예.
그렇게 이제 서면을 통해서 이제 일종의 이행최고를 하고, 이행최고에도 불구하고 소송을 제기하지 않는 경우에는 1만 분의 1에 해당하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문은상 씨 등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발행주식 총수의 1만 분의 1은 신라젠 같은 경우는 7,105주 정도가 확보되면 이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뭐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사기적 부정거래, 이 BW로 있고 그 외에 이제 공소사실에 나와 있는 이 신라젠의 피해를 끼친 사실들이 있잖아요. 이 경영진이. 그래서 신라젠이 피해를 입었으니까 니네들이 신라젠 회사가 이 문은상 씨 등 경영진에게 소송을 해서 피해를 끼친 금액을 받아내라 라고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행최고, 그런 게 이행최고라고 하는데요. 근데 그 이행최고가 안 되면 아무래도 대주주들이니까 대주주가 갖고 있는 회사가 그 대주주를 고소하는 게 좀 이게 소송을 제기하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뭐 대부분 하지 않으니까 그때는 이 주주 대표 소송이라는 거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소송을 제기하는 게 예, 대부분 하지 않죠. 예, 예,
주주 대표 소송은 1만 분의 1, 그러니까 0.01%죠. 상장회사의 경우에는 뭐 1만 분의 1, 그러니까 0.01%죠.
네.
여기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그게 7,105주 정도라고 해요. 그러니까 주주들이 모여서 7,105주 정도 되면은 이제 주주 대표 소송을 할 수 있는데, 그걸로 신라젠이 문은상 씨를 고소하는 게 아니라 그 주주들이 문은상 씨를 고소를 해서 신라젠에게 돈을 납부하게 하는 그런 소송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좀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 2019년 6월 27일부터 7월 3일까지 신라젠 주식을 매수한 사람들은 미공개 정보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요. 그 기한뿐만 아니라 현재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요건 하에 주주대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기간에 포함되어 있거나 신라젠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소송을 통해서 뭐 어느 정도 보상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어차피 검찰이 추징보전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돈을 찾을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진 거죠.
예, 우선은 이 문은상 씨 등에 대한 공소사실이 유죄로 확정이 되면 신라젠의 손해를 가한 게 명백하기 때문에 주주대표 소송에 있어서 패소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예. 예.
설사 패소를 하더라도 그 소송이 무슨 악의적인 목적으로 제기되지 않으면 소송비용을 토해낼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이 신라젠에 대한 사건도 소개를 하시고 이 소송도 이 주주 중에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소송을 좀 독려를 하고자 이렇게 출연을 하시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뭐 돈을 받고 뭐 광고를 해주고 이런 건 아니고, 예, 그냥 많은 주주분들이 이걸 실제로 알아야 이걸 또 소송을 직접 진행할 수가 있고 또 그래서 피해를 보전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뭐 오히려 출연 요청을 드린 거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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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소송은 좀 단체 소송 플랫폼, 예, 화난 사람들이라는 플랫폼에서 진행을 된다고 하니까 실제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여기서 좀 진행을 하셔서 경영진의 어떤 추악한 비리 때문에 뭐 개인 투자자가 피해를 입는 경우는 앞으로는 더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소송을 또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다음에는 뭐 이제 또 제가 좀 약간 진행하는 뭐 콘텐츠와 약간 결이 약간 맞는 그런 금융 비리, 경제사범 관련한 소송을 많이 하고 계셔서 다음에도 또 출연을 해주셔서 전에 진행했던 소송, 뭐 동양증권 사태, 이거는 영화로도 나왔었죠.
네, 맞습니다.
싱글라이더라는 영화로도 나왔었고, 그 외에도 이제 저축은행 사태 관련해서 우리가 많이 듣긴 했지만 뭐 동양증권 사태 그리고 저축은행 사태 이런 게 진짜 사태라고 표현할 정도로 우리가 많이 듣긴 했지만 실제로 어떤 사건이 벌어졌는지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또 출연해 주셔서 관련 설명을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지금 뭐 진행하려는 소송 때문에 무슨 뭐 신라젠의 회사에 영향을 끼친다든지 무슨 상장 폐지 내지는 그런 부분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소송은 전 경영진을 상대로 하는 소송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신라젠 경영진을 상대로 소송을 한다 그러면 뭐 주주 게시판이든 뭐 커뮤니티든 그거 소송에서 뭐 돈 받지도 못하고 그거 변호사 <laughs> 발만 불려주는 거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신라젠 상폐되면 니네들이 책임질 거야?
네, 네, 그렇죠. 네, 네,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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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러면서 이거 분란 일으키면 주가만 떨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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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나중에 회복될 걸. 뭐 이렇게 분란을 일으킵니까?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피고는 신라젠이 아닙니다. 신전무 외에 문은상 씨 등 전 경영진을 상대로 한 손해배상 소송이기 때문에 신라젠의 경영 상태에 영향을 미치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그 소송 때문에 상폐가 된다거나 이런 것과는 무관하다.
네, 오히려 주주대표 소송에 승소를 한다면 2천억 정도의 배상이 되게 되면 신라젠이 좋으면 더 좋은 거지 손해볼 건 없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뭐 그래서 주주분들도 만약 소송에 정말 동참하기 싫다라고 해도 뭐 돌을 던지진 말자라는 걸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버벅, 심하게 버벅.
아니 처음이셔서 좀 약간 아까 얼어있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만 가자!